안녕하세요. 힘을 숨겨둔 진짜 주식, 찐 주식을 찾아드리는 여러분의 부자친구입니다. 자, 이번 시간 우리 HB테크놀러지 종목 분석해 드릴 거고요. 자, 바닥에서 이렇게 역헤드앤숄더 패턴으로 상승 추세 변환시켜 놓고 갭을 딱 뛰어내더니 지금부터는 좀 정신없이 이렇게 흔들고 있어요. 그러면서도 이 121선 지지를 딱 확인하고 자, 5일선 위까지 안착을 해뒀거든요. 지금 이 유리기판 관련주 중에서도 가장 핫한 이 뭐 대장주라고 볼 수 있는 SKC와 이 파트너사죠. 자, 반도체 유리기판 시장에 진출해 있는 만큼, 손 잡고 진출해 있는 만큼 그만큼 이 기대감과 관심이 주가에 그대로 이런 식으로 반영이 되고 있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지금이라도 이 뜨거운 종목 우리가 쫓아 들어가도 될지, 보유 중이신 분들은 이 목표가는 얼마로 잡고 가는 게 좋을지, 주가 전망, 실전 매매 전략까지 제가 준비 다 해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매일매일 이렇게 실시간 이슈 테마들이 바뀌면서 어제 강했던 게 이렇게 약하기도 하고 갑자기 또 이런 테마들이 오늘 시장에서는 또 굉장히 강하죠. 여기에 이런 섹터마다 이 상승폭과 하락폭이 갭 차이가 너무나도 큰, 자, 이런 순환매 장세에서는요 단기로 수익 보기가 너무나도 좋거든요. 근데 내가 일하느라 뭐 가정 돌보느라 바빠서 이런 게 그저 남의 떡이라고만 생각하셨을 우리 친구님들, 저 부자 친구가 대신 시장 보면서 급등주 추천드리고 있어요. 장중에 이미 급하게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초단타로 추천드리는 게 아닙니다. 장 마감 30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섹터에서 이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가지고요, 하루 한 종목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장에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 주식 한 종목, 자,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 다음날 3분만 짬내서 장 시작하면 욕심 없이 매도해서 수익 챙겨갈 수 있도록 매일매일 종가 베팅 추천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3시부터 3시 5분 사이에 제가 딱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확인하시고 장 마감 전까지 여러분들 매수하실 만한 시간적 여유 충분합니다. 단돈 10만 원이라도 좀 매매해 보시면서 차근차근 원금 회복부터 투자자금 늘려가실 수 있도록 저 부자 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 자, 제 연락처 010-5894-2930번으로 힘순 찐주식 받아보실 분들 문자, 자, 힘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보시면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 이끌어갈 수 있도록 제가 도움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복잡하게 뭐 이거저거 설치하고 할 거 없습니다. 문자로 힘 딱 한 글자 남겨주시고 여러분들께 드리는 제 선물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우리 HB테크놀러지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이 유리기판, 자, 유리기판 이 관련주로서 이 대장주를 이을 확실한 후속주로서 좀 부각이 되고 정말 기대가 되는 종목이거든요. 그럼 이렇게 항상 이 하나의 테마로서 관련주 움직임을 보여주는 이런 섹터를 볼 때는요, 이 테마가 대체 얼마나 신선하고 크기가 큰지, 그에 따라서 상승이 얼마나 지속될 수 있을지, 그 강도는 얼마나 커질지 이게 결정되기 때문에 자, 이거부터 좀 먼저 알아보면요. 자, AI가 이 미래 먹거리로 낙점되면서 자, 고성능 이런 AI를 구현하기 위해서 이 반도체 업계에서 이렇게 유리기판이 굉장히 주목을 받고 있죠. 이 AI 반도체 패러다임을 바꾸는 게임 체인저로까지 이렇게 불리면서 이 수혜주로 굉장히 부각이 되고 있어요. 마치 기존 반도체에 쓰이던 이 플라스틱 기판이 지금 일반적인 이 양극재 전해질로 이루어진 전기차 배터리라고 하면은요, 이 유리기판은 전기차 꿈의 배터리라고 불리는 이 전고체 배터리 같은 게임 체인저라는 거예요. 자, 이 유리기판이 작년에도 어느 정도 이렇게 이슈는 됐지만 단기에 이렇게 소멸된 테마성 움직임이었다면 이제는 이번 이 CES 2025에서 훨씬 더 진보된 유리기판 기술이 공개가 되고 글로벌 기업들 거래까지 성사가 되면서 이 상용화, 결국 가장 중요한 상용화까지 굉장히 눈앞에 왔다. 빨라졌기 때문에 뭐 요즘 삼성, LG뿐만 아니라 뭐 인텔이라든지 뭐 엔비디아, AMD는 물론이고요. 자, 요즘 가장 핫한 회사 어디예요? 바로 이 브로드컴까지. 이 반도체 산업의 패러다임을 바꿀 혁신적인 소재인 바로 이 유리기판 개발에 뛰어들면서 결국 이 AI 고성능 차세대 반도체를 구현하기 위한 핵심 먹거리가 바로 이 유리기판 소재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유리기판이라는 이 시장 자체가 굉장히 볼륨업, 볼륨이 커질 수밖에 없는 중요한 섹터이기 때문에 지금 중장기적으로 규모의 성장이 전망되는 만큼 자, 지금 업황 자체가 이 대상승, 자, 이 자리, 겨우 이 자리에 있는 거예요. 이 상승 초입 구간에 있기 때문에 단순 테마로 이때처럼 반짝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자, 이전 2차 전지가 만들어놨던 그런 그때와 같은 대시세를 만들어낼 수밖에 없는 섹터라는 거고요. 그래서 예전에 2차 전지 섹터가 정말 미친 상승 랠리를 만들었던 것과 똑같이 자, 이 유리기판이라는 테마도 확실한 성장성, 그에 따른 매출, 이 실적이라는 정말 주식의 본질적인 상승 모멘텀을 기반으로 이런 추세적인 상승 대시세 폭발까지 기대가 되는 종목이고요. 이런 신선하고 큰 테마이기 때문에 더욱더 우리가 이 열광하면서 시세를 크게 줄 수밖에 없는 이 모든 상황을 갖췄다는 거죠. 자, 그래서 다시 차트 보시면 본격적으로 지금 주가에 이런 기대감이 반영이 되기 시작한 시점이기 때문에 자, 급등 랠리가 이렇게 나오면서 이 과정 속에서 이런 흔들기를 하는 딱 그 자리에 와 있다. 뭐 개미털기를 동반하면서도 결국에는 어쨌든 이런 상승을 자, 만들어내고 있고요. 그럼 우리가 이런 흐름에 따라서 똑같이 따라 흔들릴 게 아니라 자, 기회로 삼을 만한 여러분들의 이 매수가, 신규 매수던 추가 매수던 간에 매수가를 찾아서 이 세력 목표가까지 좀 따라가서 큰 수익을 여러분들 가져가야 한다. 자, 이런 거고요. 우리 HB테크놀러지가 숨겨져 있는 개별 호재 역시도 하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자신 있게 이 흔들기 과정 이후에 크게 추가적인 상승 나올 거다라는 근거를 토대로 제가 여러분들께 정확한 맞춤 대응 매매하실 수 있도록 이 종목 매수가부터 터트릴 호재에 따른 이 매도가까지 딱딱 짚어드려서 자, 여러분들 편하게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준비를 딱 해왔습니다. 자, 이 제 핵심 요약본 리포트예요. 말씀드린 내용들 4페이지 내용으로 정리했거든요. 하나하나 설명드릴 건데, 자, 이거 영상에서 제가 직접 공개해드렸더니 조금 누가 공격을 하는지 자꾸 이제 채널에 위험이 뜨더라고요. 그래서 자, 여러분들 제가 여기다 번호 하나 딱 띄워놓을게요. 자, 여기 있는 제 연락처로 종목명 HB테크놀러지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파일 전부 답장 보내드릴 거니까, 자, 이거 제 개인 연락처입니다. 제가 뭐 문자 남겨주신다고 따로 직접 연락드리는 거 없으니까 자, 부담 없이 문자 남겨주셔서 이 파일 한 번씩 꼭 확인 좀 해보시고요. 제가 이 5번 페이지에 확보한 호재 내용도 적어놨지만 지금 오랜 기간 이렇게 눌러놓고 매집한 세력들, 자, 이런 매수 흔적들 하나하나 체크하면서 뭐 거래량, 거래대금 이런 거 전부 다 일일이 계산해가지고 딱 얼마다 이거를 2번 페이지에 적어놨습니다. 한마디로 세력 평단가를 넣어놨다. 자, 이걸 기준가로 여러분들 매수하셔야 되는 매수가, 매매하셔야 되는 매수가와 매도가까지 전부 다 이 페이지에 적어놨고요. 자, 적혀있는 호재가 딱 터지면 큰 파동 한번 나올 텐데 여러분 이렇게 있다 그냥 호재 터뜨리고 이렇게 올라가겠습니까? 당연히 이런 식으로 흔들다가 자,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도 여러 가지 시나리오들 나오겠죠. 자, 이 과정 속에서 어떤 시나리오들이 있을지 여러분들 미리 알고 좀 편하게 대응하시라고 3번, 4번 페이지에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이렇게 주석 일일이 달아가면서 차트로 보기 쉽게 미리 다 그려놨어요. 그럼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춰서 여러분들 뭐 기간 조정, 가격 조정 다 피하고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이 매도만 하면 되는데 그걸 모르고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흔들어 버리며 영상 보시는 우리 주주님들 어때요? 따라서 똑같이 흔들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정보 필수적으로 받아보시라고 말씀드리는 거니까, 자, 여러분들 제가 이 정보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는 만큼 여러분 구독 그리고 좋아요 이것만 좀 간단하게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결국 본격적으로 세력이 크게 들어 올릴 때 명분으로 쓸 호재 정보를 알면 여러분들 수익을 크게 낼 수밖에 없다. 그래서 지금 그냥 막연히 있을 때가 아니라 물리신 분들이든 신규 매수 하시던 분들이든 정확한 대응이 필요한 시점이기 때문에 자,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까지 돈 필요하신 분들 자, 010-5894-2930번으로 이 HB테크놀러지 종목명 적어주시면 되는데 너무 길고 영어랑 섞여 있잖아요. 그래서 맨 앞 글자 HB, 자, 이렇게 HB라고 한글이든 영어든 편하게 두 글자 문자 남겨주셔도 제가 알아볼 수 있으니까 자, 문자 남겨주셔서 정말 이 파일 꼭 한번 확인해 보시고 제발 세력한테 털리지 마세요. 자, 지금 뭐 수익 중이신 분들 뭐 다시 급락 나올까봐 지금 이 시점에서 좀 못 치고 나가는데 팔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고, 최고점 여기서 그 위에서도 또 쫓아 들어가셨다가 크게 물려가지고 마음 졸이고 고생 많으셨어요. 우리 주주님들도 지금 그냥 포기할 때 아니다. 그렇다고 막연한 기대만 갖고 올라가다가 또 언제 팔아야 할지 모르고 놓쳐버리면 그 뒤에는 정말 다시 한번 기회 없을 수 있으니까, 자, 제가 정리해둔 이 핵심 요약본 파일 하나 간단하게 확인해 보시고 더 이상 이 종목으로 불안해하거나 스트레스 받지 마시길 바랄게요. 자, 앞으로 시장 관심에서 정말 크게 뛰어나오고 있는 종목인 만큼 뭐 각종 찌라시 뉴스, 호재 뉴스들 이런 거 많이 나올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미 다 아는 주가에 반영되어 있는 그런 뉴스, 재탕 뉴스 말고요. 자, 5번 페이지에 적혀있는 이 호재 내용 나올 때가 진짜다. 이 찐 호재와 함께 큰 상승 나올 우리 HB테크놀러지가 본격적인 출발하기 전에 빠르게 이 정보 확인하시고 미리미리 선대응해 두실 수 있도록, 자, 문자 바로 남겨주셔서 정확한 호재 내용 그리고 더 중요한 매수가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알고 이 종목 확실하게 대응하시면서 수익 확실하게 챙겨가실 수 있도록 확확확 챙겨가시면 너무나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여러분 이 종목 비중 잘 대응하시면서 조절하시면서 일부 비중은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린 이 단타 수익도 좀 챙겨가셨으면 좋겠어요. 저 부자친구의 힘숨 찜주식, 자, 여러분들 이 종가 베팅도 꼭 한번 참여해 보시면서 여러분 이 시장 속에서 자, 수익 그리고 이 재미까지 좀 잡아가시면서 정말 즐거운 우리 투자 습관 길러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